안녕하세요. 자취료린이입니다. 오늘 할 요리는 쿠로다마네기입니다. 먼저 양파를 손질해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50분.
기타?
그럴 시간이 없습니다. 가스오부시부터 오리고 가스오부다시 육수에 된장을 풀어 미림, 청주, 설탕, 그리고 계란을 잘 풀어 체에 거른 뒤 생크림과 함께 곱게 갈아줍니다. 대파는 잘게 썰어서 물에 헹궈주고 절반은 전분을 묻혀 튀겨줍니다. 자, 이제 양파 다시 양파를 구워주고 이제 토치
기타?
매장에서는 스스로 하기.
수치요? 여러분도 좋아요, 구독 안 누르면. 토치질이 끝난 양파는 잘라서 벌려주고 채 썬 대파에 소스, 튀김까지 얹어주면 끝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잔?